한 젊은이가 작은 실수로 마을 사람들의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작은 실수에 대한 소문은 눈덩이처럼 커져서 마을 사람들에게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그에게 돌멩이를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젊은이는 마음을 굳게 먹고 잘 견디어 나가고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자신의 작은 실수를 용서해 줄 날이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이 그 실수를 만회할 때도 오리라 생각하고 마음을 다 잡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 젊은이가 존경하고 믿었던 그 스승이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스승은 마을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여 자신도 무언가 젊은이에게 던져야겠다는 생각에서 옆에 피어있던 장미꽃 한 송이를 꺾어 그 젊은이에게 던졌습니다. 그러자 무수히 쏟아지는 그 돌멩이에도 잘 견디어내던 그 젊은이는 그 장미꽃 한 송이를 맞자 바로 그대로 쓰러져 버렸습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이 장미꽃은 거의 충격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장미꽃 한 송이에 쓰러졌다는 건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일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가장 깊은 상처는 믿고 사랑했던 사람이 주는 상처라는 거예요. 비록 타기, 타격이 없는 장미꽃 한 송이지만 그 장, 장미꽃 한 송이를 던졌던 그 사람이 바로 그 젊은이가 믿고 사랑했던 스승이었기 때문에 그는 그 장미꽃 한 송이에 쓰러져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가장 깊은 상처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인 이 도마도 이 젊은이와 같은 깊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어떤 상처일까요?
이 도마는요, 본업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삼 년 동안 생활했던 제자입니다. 이 도마는 우리가 알기로는 굉장히 회의론자이고 비관론자로 알고 있지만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열정적인 제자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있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가시려고 할 때, 이 베다니는 유대 땅이에요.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죽이려고 막 드글드글 할 때예요. 이럴 때 도마는 예수님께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라고 얘기합니다. 아, 스승님, 저들이 스승님을 잡으려고 하니까 피하십시오 아가 아니라 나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갈 결심이 섰습니다. 함께 갑시다. 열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죽을 각오로 주님을 따라 나섰던 이 도마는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먼저 본 친구들, 즉 다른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다는 것에 대한 증언을 듣고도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는데 도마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여드레가 지나서 팔 일이 지나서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났을 때 그때 도마는 그 현장에 있었다는 것이죠. 즉 무슨 얘기냐? 첫 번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났을 때 도마는 이미 자신이 받은 그 상처 때문에, 예수님에게 받은 그 상처 때문에 좌절하고 은신하였던 것 같습니다. 도마는 그럼 어떤 상처를 받았을까요? 도마는 자신이 믿던 그 예수, 열정적으로 믿던 예수가 그 당시 로마 정부로부터 식민지로 있었던 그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자유케 하고 예루살렘에 있던 종교 기득권층들, 그들로부터 벗어나서 비록 갈릴리 출신이지만, 갈릴리 뭐 어부나 아웃사이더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중심으로, 예수님을 중심으로 그들은 지상 낙원에서 살 것을, 예수님께서 지상 낙원을 만들어줄 것을 상상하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셨습니까?
비참히 중앙, 흉악범이나 가장 극악한 범죄자나 반역한 정치범들이나 당하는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그토록 믿던 스승 예수가 도마에게 큰 배신을 주었던 거예요. 상처를 받은 것입니다, 도마는. 사실 도마란 이름은 오늘 요한은 기록하고 있죠. 디두모. 직접적인 뜻은 쌍둥이입니다만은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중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디두모는 헬라식 이름이고 도마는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이 도마는 열정적이었지만은 그가 받은 상처 때문에 그는 이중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중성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열정 대신에 이제는 깊은 상처 가운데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도마는 예수는, 예수라는 사람이 나의 주가 아니었구나. 가장 사랑했던 그 예수님으로부터 배신을 당했다고 생각하고 깊은 낙담과 공허함으로 사로잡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도마에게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그의 인생의 획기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십사 절 보면 주님이 부활하시고 다른 제자들, 제자들에게 먼저 나타났다고 요한은 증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으로 깊은 상실, 깊은 상실감에 빠진 그에게 동료들이 찾아옵니다. 동료들이 찾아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도마의 동료들은 도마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우리가 주를 보았어.
아멘.
솟구치는 기쁨으로 첫 번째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도마는 없었지만은 그 예수님 살아나심을 본 제자들은 도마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놀라운 이 사실을 기쁨으로 전달하였습니다. 그런데요, 도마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도마는 냉철하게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도마의 의심과 비판적 인식 때문에 많은 주석가들은 도마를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회의주의자나 비관론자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다른 측면에서 도마를 한번 살펴봅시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사건은 도마가 경험한 삶 속에서 한 번도 경험, 경험해보지 못한 단회적 사건입니다. 물론 도마뿐만이 아니에요. 우리, 우리도 똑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이 생각할 거예요. 사람이 어떻게 죽었는데 부활할 수 있을까? 이것이 보편적 진리 아닙니까? 이것은 팩트예요. 그러므로 도마는 당연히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 다른 제자들, 동료들의 이 증언에 그는 합리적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팩트가 뭡니까? 우리가 살펴봅시다. 이 보편적 진리가 팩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축구공을 높이 하늘로 찼어요. 백 번을 찼다고 칩시다. 백 번을 찼는데 축구공이 구십구 번 땅에 떨어지고 한 번은 하늘로 올라갔다. 이거는 보편적 진리가 아니죠. 그죠? 그런데 축구공을 백 번을 찼는데 백 번 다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것이 보편적 진리입니다. 이것이 팩트입니다. 변하지 않은 불변의 진리. 이것은 도마가 생각할 때, 아니 우리 인생이 생각할 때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날 수가 있을까? 당연히 합리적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없는 것이 팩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도마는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한다고 수차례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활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의 뇌구조로는 지극히 정상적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도마는 지극히 정상적인 인간의 뇌구조에서 나오는 사고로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기쁨으로 증언할 때도 그는 그래서 냉철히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극히 정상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 도마의 합리적 의심은 우리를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의 삶과 생각을 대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믿습니까? 그러므로 도마는 합리적 의심을 했고 질문도 자주 했습니다. 사실 도마는 의심도 많은 사람이지만 질문도 자주 했어요. 의심을 가지고 질, 의심을 가지고 질문을 하려면 먼저 여러분 아셔야 돼요. 먼저 열심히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안 듣는데 어떻게 의심을 가지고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다가 의, 의심과 질문이 생긴다는 것은 열심히 공부를 했다는 뜻입니다. 열심히 책을 봤다는 뜻이에요. 십칠 세기에 영국 성공회 신부였던 조지 허버트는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으면 의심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마는 열심히 예수님을 알기 위해 말씀도 듣고 공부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 앞에 그는 모든 것이 무너지면서 공허함과 낙담과 좌절과 상실감으로 혼자 은둔하였던 것이에요. 여러분, 아예 믿을 마음이 없어서 의심하는 사람과 믿고 싶지만 확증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사람 중에 도마는 어떤 사람일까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믿고 싶지만 확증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에요. 뭔가가 내 눈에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뭔가가 내 뇌 구조로 이것은 사실이라고 판단돼야 됩니다.
이렇게 도마는 반신반의하면서 강력하게 확증을 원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팔 일 후 도마를 포함한 제자들이 집안에 있을 때 오셔서, 아, 예수님은 오시는데 너무나 자비하고 은혜스럽게 오시지 않습니까? 오자마자 도마야, 왜 나를 믿지 않느냐라고 막 질책하고 힐난하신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 보면 너무너무 은혜됩니다. 예수님께서 이십팔, 이십육 절 보니까 예수께서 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너무나 사랑스러우신 예수님 아닐까요? 예수님을 배신한 도마뿐만 아니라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갔던 그 제자들 앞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전혀 힐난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더 용기를 주시면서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정말 놀라우신 주님이세요. 우리가 흉내낼 수 없는, 범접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아멘.
그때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그 현장에 있던 도마는 아마도 온몸에 전율을 느끼면서 그 상태에서 흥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두려워 떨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지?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나타나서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을까? 지금 도마의 이 뇌구조에 이 생각과 사고는 뒤죽박죽이 됐어요. 자신의 삶 가운데 전혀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도마는 강력한 확증을 원하고 보긴 보았는데, 아니 어떻게 사람이 다시 살아서 나타날 수 있을까? 그가 인생에서 가장 소중히 여기고 우선시했던 그 신념, 팩트가 철저히 무너지고 있었기 때문에 도마의 머릿속 그 뇌구조는 복잡했을 것입니다. 뒤죽박죽되고 아마 내, 내가 생각할 때 멘탈이 붕괴되는 그 현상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렇게 상태에 빠졌던 도마에게 결정타를 날리십니다. 오늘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 너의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너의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도마가 이십오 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던 상황에서 동료들에게 했던 말을 그대로 예수님께서 그 현장에 그 시간에는 계시지 않았지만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전지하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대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도마의 생각을 그대로 읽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마 그때 도마는 엄청난 충격과 죄책감에 빠졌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사실일 수 있을까? 인간이 어떻게 부활하여서 이렇게 나타날 수 있을까? 그가 믿고 신봉하였던 삶 속에서 팩트라는 의미가 철저히 무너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말과 의심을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고 또 자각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더한 충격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사랑의 주님께서는 이러한 도마에게 더 용기를 붙어주십니다. 질책하지 아니하시고 오늘 이십칠 절 하반부 말씀 보니까 믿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용기를 붙어주세요. 이것이 주님의 참 모습이십니다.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준 도마를 주님께서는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있다는 거예요. 상실감에 좌절에 빠져있던 그 도마를 예수님께서 용기를 북돋우면서 직접 나타나셔서 다시 세워주고 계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도마는 사실 놀라서 아마 탄성했을 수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놀라서 탄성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저는 도마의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고백, 오늘 이십팔 절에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 인생의 가장 위대한 고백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도마는 드디어 그의 스승을 그의 구원자요 하나님의 머리가 하나님으로 여기면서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이제 주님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믿음으로 가는 길이에요. 의심 많았던 그 도마가, 열정 많았던 그 도마가 주님과 멀어졌지만 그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부활의 주로서 도마 앞에 나타나서 도마를 다시 일으키시고 있다. 이것이 부활의 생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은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십구 절 찾으셨으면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주님께서 복된 자의 삶이, 삶을 이렇게 정의하고 계세요. 도마에게 보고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사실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여러분, 보고 믿는 것은 사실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믿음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지 않고 믿는 것이 참 믿음이라는 거예요. 보고 믿는 것은 사실이지만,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지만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길이 무엇입니까? 이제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우리를 너무도 사랑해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고 증거하는 자들이 복된 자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 이후에요, 도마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성경은 기록하지 않지만 그 전승에 의하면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의 사도로서 인도의 선교, 선교사로 사명을 감당하다가 새 몽둥이에 맞아 순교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새 몽둥이에 맞아 순교했다고 전승되어 있, 전승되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인도에서 제일 역사가 깊은 교회가 성 도마 교회인데 도마가 세운 교회로 여겨집니다.
아멘.
도마는 더 이상 자신이 보고 본 사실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죽어도 다시 산다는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그 부활의 신앙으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서 인도로 가서 성 도마교회를 세우고 거기서 주님의 참된 부활의 진리를 전파하면서 새 몽둥이에 맞아 죽는 것도 마다하지 않은 놀라운 순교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순교자가 뭐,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믿고자 하는 것, 보고자 하는 것을 버리는 거예요. 내 자아를 죽이는 거예요. 그러면 보입니다. 여러분, 예수가 안 보입니까? 그러면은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죽여보십시오. 내려보십시오. 내가 믿고자 하는 것, 내가 보고자 하는 것, 눈 가리고 내려놓아 보, 보십시오. 그때 부활의 주님이 보입니다. 부활의 주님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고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그 주님 때문에, 그 은혜와 사랑 때문에 우리는 한 번 죽지만 다시 살고 영생의 길로 접어듭니다. 이것이 부활신앙이에요. 기독교는 부활신앙이에요. 이거 붙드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도 도마처럼 될 수 있어요. 우리도 합리적 의심을 갖고 이 땅에서 정말 예수라는 사람이 있었어. 예수가 하나님이야. 예수가 십자가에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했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어? 이렇게 살지만은, 합리적 의심을 하지만은 이제 나를 내려놓고 내가 예수를 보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주님, 내가 정말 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도마에게 나타났지만 나에게도 확증 주시옵소서. 내가 보이지 않지만 믿을 수 있는 확증 주시옵소서. 그리고 믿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이제는 부활에 내가 산 증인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하신 것을 내가 이제는 지키고 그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면서 부활의 증인 되겠습니다. 부활 신앙으로 살겠습니다. 영생은 먼 미래의 일 같지만은 그러나 내가 지금 영생의 삶을 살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믿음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제는 fact or faith냐 그러면 페이스로 가셔야 됩니다.
부활의 산증인 되시고 부활신앙 확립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고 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너희를 붙들고 이끌리라. 내가 이 땅에서 어떤 고난과 핍박을 받더라도, 나로 인해서 증인이 되어서 힘든 삶을 살지라도, 그 역경 속에서도 내가 너를 지키리라, 인도하리라, 승리케 하리라. 믿으십시오. 예수님 다시 사셨습니다. 지금도 우리 가운데, 교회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살아 역사하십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십시오. 걸으십시오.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멍에를 함께 지어주시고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끌어 가십니다. 기쁨이 솟구치도록 감격이 있는 삶으로 이끄십니다.
아멘.
부활의 산증인 되십시오. 부활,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놀라운 그 부활의 주님과 함께 하시면서 이 땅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